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드라이 일렉트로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테슬라가 맥스웰이라는 회사를 완전히 인수했고 그 맥스웰이라는 회사가 드라이 일렉트로드에 굉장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맥스웰의 드라이 일렉트로드를 통한 이제 배터리의 어떤 플랜을 보면 뭐 에너지 density를 올리겠다. 지금 뭐 300 이상, 킬로그램당 300와트 이상, 그리고 이제 뭐 500까지 가겠다. 근데 이건 정말 그냥 계획이고요. 시작하기에 앞서 배터리 기술은 사실 새로운 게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흥미를 못 느꼈던 이유는 저는 배터리를 전공하진 않았지만 그 옆에 lab들이 다 배터리 lab들이었는데 그때 이미 다 어느 정도 이런 ideal이 나왔던 거고 지금도 굉장히 이런 골들은 높게 설정해서 나오는 배터리들이 많습니다. 이게 문제는 production에 들어가면 이게 딴 세상이 돼 버립니다. 연구소에서 이렇게 보면서 회사들을 보니까 회사들은 극도로 보수적입니다. 이렇게 좋은 기술이라고 이제 선전하지만 다 작동을 되면, 그렇지만 안정성이라는 문제가 개입이 되게 되면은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을 에러 없이 정말 많은 양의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냐는 정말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일단 어떤 배터리인지 알아보고 실제로 그래서 테슬라한테 얼마나 이게 도움이 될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뭐 라이프 사이클 다 이미 새로운 배터리가 나오면 이런 건 다 합니다. 근데 가장 핵심적인 게 요즘 이제 미국 정부도 그렇고 어떤 연구 방향들이 이 cost reduction에 굉장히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가격을 굉장히 다운시키는데 실제로 그리고 맥스웰은 굉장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reasonable한 어떤 그런 근거, 어떤 기술력, 그리고 pilot process도 보여줬고 이제 대량 생산 체제에 대해서도 어떤 potential을 가져줬기 때문에 이 테슬라가 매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더라고요. 가장 핵심이 여기 뭐 다 좋은 얘기 써있죠. 다 써있지만 이건 solvent를 안 쓴다는 점, solvent를 안 쓴다는 점이 이제 이 회사의 핵심인데요. 이게 이제 electrode고요. Electrode가 왜 필요하냐면 실제로 cylindrical 이제 안을 보면 이렇게 여러 막들이 이렇게 다 말려 있습니다. 말려 있고요. 요즘 리튬 ion 배터리의 가장 이제 핫한 거는 카본이겠죠. 카본. 결국 graphite를 엄청 씁니다. 실제로 electrode에 graphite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걸 아주 uniform하게 코팅을 하려면 solvent에 녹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액체죠. 그러니까 이 graphite를 약간 어떤 유기용매라든지 용매에 녹여가지고 슬러리 상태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런 콜렉터 위에 쫙 코팅한 다음에 그걸 말립니다. 그걸 말려서 이제 쓰는데 이 맥스웰이 그렇게 하게 되면 말리는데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production rate이 떨어지겠죠. 시간이 떨어지게 될 테고 노동력도 좀 투여가 되겠죠. 그러니까 공정이 말리는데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려면 아마 레이저 프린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저 프린터 같이 이렇게 전사시키는 거죠, 완전히. 그래서 스프레이로 뿌려서, 그러니까 솔벤트 없이 이런 graphite를 uniform하게 이제 전 영역에 이제 콜렉터 위에 뿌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핵심은 이제 그래도 이제 이 스프레이가 있어서 hot roller, 그러니까 아주 이게 말이 드라이긴 한데 약간의 어떤 이게 테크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맥스웰이 거기까지는 그것까지는 찾아내질 못했는데 완전 드라이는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액체가 아니라 이제 고체 가루를 이제 스프레이해서 이걸 섞어 가지고 이제 뿌리게 되면은 이게 믹싱이 잘 안 되면은 이 active한 particle들이 이렇게 entanglement가 생겨서 이게 지들끼리 뭉쳐가지고 이게 잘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럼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ideal한 상태는 이렇게 고루 퍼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생기면은 고루 퍼지지가 않아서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드라이 일렉트로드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핵심은 얼마나 고르게 이걸 쫙 피게 만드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뭐 hot roller도 쓰고 약간 이제 액체 비슷한 걸 살짝 이제 좀 viscous한 걸 섞어서 늦에 이제 hot roller에서 금방 다 증발하게, 그래서 어쨌든 빨리 생산하는 큰 무리가 없게 그런 기술들이 여러 가지 있고요. 근데 이제 맥스웰이 굉장히 상용화에 근접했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걸 굉장히 관심 있게 봤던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유니폼하지 않으면 사실 이 기술은 굉장히 옛날에 이미 나온 기술들이고요. 근데 이제 상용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배터리 쪽이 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로 discharge capacity가 그렇게 별로 좋지 않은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유니폼하게 있으면 쭉 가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금방 이렇게 돼버리죠. 지금 사이클 넘버가 고작 이제 400, 200, 400 하는데 벌써 이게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이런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실험실에서는 사실 랩 단위에서는 금방금방 사람이 이렇게 잘 이렇게 퀄리티 컨트롤 하면 되니까 이걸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대량 생산 체제로 가면은 실제로 자동차에는 엄청난 양의 배터리가 쓰여지지 않습니까? 그중 한두 개 셀만 맛이 가도 우리는 벌써 화재 사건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매우 안정성에 우려가 돼서 잘 여러분도 테슬라에 대한 어떤 비판 시각이라든지 전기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이게 대량 생산할 때는 이 차원이 다른 얘기가 돼버립니다. 또 다른 예제고요. 결국 이런 카본이 이제 왕창 이제 deposit된 이런 것들을 얼마나 이렇게 잘 이렇게 고루 이렇게 잘 뿌려대 가지고 아주 유니폼하게 만들 수 있냐. 그러니까 결국은 액체로 만든 것만큼 잘만 해도 훨씬 더 빨리 이런 roll-to-roll 시스템을 이용하면 굉장히 빨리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생산 단가를 굉장히 낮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이런 방식들, 결국 기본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말리는 과정을 skip하고 roll-to-roll로 빨리 생산하게 되면은 어떤 공정상의 어떤 이점, 그러니까 production rate이 더 빨라져서 거기서만도 뭐 한 12% 정도의 cost reduction과 뭐 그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들 대략 뭐 한 20%를 측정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estimation 차트에 보면 뭐 못해도 labor나 이런 쪽, equipment 여러 가지 이제 절약되는 면 cost reduction을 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략 못해도 10% 이상, 많게는 뭐 20%, 여기서는 한 이제 16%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지금 왜 그러냐면 이게 생각보다 배터리 가격이 안 내려갑니다, 지금. 그러니까 원래 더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지금 이제 슬슬슬슬 이렇게 되지. 이게 forecast고 지금 현재 지금 이게 기울기가 좀 완만하게 줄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지금쯤 전기차가 무지무지 풀려가지고 이게 배터리 가격이 많이 내려가거나 더 많은 대량 생산, 규모의 생산이 이루어서 그러나 뭔가 신기술이 이제 나와서 뭔가 이게 breakthrough를 내줄 줄 알았는데 이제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조금 조금씩 이제 기울고 있죠. 뭐 forecast야 항상 forecast야 energy density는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건 쉬운 일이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회사를 보면 정말 자동차 회사 하나를 붙드냐 안 붙드냐에 따라서 한국도 정말 배터리에 굉장히 강한 나라인데 이 물주를 하나 테슬라라는 어마어마한 물주를 잘 잡아서 얘네들이야 뭐 자국 비호와 중국에서 요즘 전기차를 어마어마하게 밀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전기차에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가 이 배터리의 어떤 지위를 이제 결정짓는 중요 요소인데요. 이 보시면 이게 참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배터리 failure가 회사마다 다릅니다. 그 공정마다 다르고 당연히 다르지만 통상적으로 배터리 셀이 한 1000만 개 생산하면 하나 정도 이제 불량이 나지 않습니까? 어이, 굉장히 낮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낮지 않은 이유는요. 안타깝게도 옛날에 비해서 한 개인이 쓰는 배터리의 셀 숫자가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벌써 모델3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물론 이제 셀 사이즈를 키웠기 때문에 5,000개 정도 들어가긴 할 텐데, 뭐 모델 S 같은 경우는 7,000개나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은 5,000개라고 치면은 차 2,000대를 팔게 되면 거기에 벌써 1,000만 개의 배터리 셀이 들어갑니다. 그중 셀 하나가 만약에 잘못돼서 차가 화재가 난다 그러면 2,000대당 한 대 꼴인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배터리를 1,000만당 하나가 잘못된다 할지라도 한 사람당 전기차를 쓰게 되면 수천 개의 배터리 셀을 쓰기 때문에 하나만 고장나도 치명타를 먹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저런 좋은 기술들이 나와 있고 정말 맥스웰이 저 정도까지 간 건 굉장히 괄목할 만하나 테슬라가 이게 차후 올해 모델3나 모델 Y에는 적용할지는 좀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기술들이지만 이게 대량 생산과 불량률을 생각하면은 만에 하나 진짜 사고가 나면 위험하지 않습니까? 아마 만에 하나 세미 트럭이라든지 트레일러 그리고 뭐 로드스터라든지 이제 소량 생산하려는 차들에게는 아무래도 대량 생산을 하지 않으니까 이런 배터리 기술을 접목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 모델3나 모델 Y에는 올해는 제가 볼 땐 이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참고로 연구비, 미국 DOE 연구비를 좀 찾아봤는데요. 와, 진짜 기가 막힌 게 이게 트럼프는 이게 100%, 마이너스 100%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ARPA라는 게 그러니까 어드밴스드 약간 리서치인데, 그러니까 차세대 뭐 배터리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여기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2020년 <laughs> 버짓은 트럼프는 마이너스 100%를 때렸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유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진짜 많은 배터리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기술들이 나와 있지만 회사들은 실제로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쓰이는 경우는 그렇다고 발전을 안 한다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일부를 가져와서 약간 1, 2%씩 이렇게 적용해가지고 진짜 1, 2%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progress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는 야, 이런 거 하지 마 이렇게 하지만 뭐 의회는 어쨌든 뭐 증액을 했으니까요. 이거 어떻게 파이널로 나올지는 궁금한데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한다 했어요. 아, 하지 말라고 이런 거야. 참고로 nuclear도 깎으셨고, renewable 에너지도 많이 깎으셨네요. 마이너스 86. 아, 진짜 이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화석연료도 좀 깎으셨네요. 근데 이거는 이 electricity는 일단 발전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전기차나 이런 것들이 많이 돌아다닐 것 같으니까 그 대세를 막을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친환경이 대세고 어쩜 그런 하드 드라이브가 걸렸기 때문에 그 추세를 바꾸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설령 테슬라가 저런 신기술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제 생각엔 시장의 당분간 최강자, 그러니까 전기자동차뿐만 아니라 배터리 시장에서도요. 왜냐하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후발주자들인 내연기관차들은 혹여나 새로운 기술들이 나와서 확 좋아지면 그때 나는 돈을 왕창 넣어서 라인 설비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서서히 발전하는 데 있어서는 결국은 어떤 라인이라든지 대량 생산 체제를 누가 먼저 갖췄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는 중국 내부를 제외하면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이 정도의 어마어마한 생산 라인을 갖춘 회사가 없고요. 플러스 테슬라는 판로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전기차를 만들어서 거기다 실제로 탑재를 하니까 완전히 이제 거의 수직 계열화 비슷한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술 적용은 늦을지언정 테슬라의 전망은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전망이 배터리 쪽으로만 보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트럼프 형님께서는 의회도 많이 동의했고요. 사이버 시큐리티라든지 이런 에너지 시큐리티, 그러니까 좀 어떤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투자를 연구를 하시려고 하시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테슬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